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티스탁입니다. 자, 요즘 우리 증시의 변동성이 아주 미쳐버렸습니다. 어, 급락이 나올 때도 그렇고, 그 다음에 어제 오늘 반등을 하는 시기에서도 그렇고, 변동성이 엄청나게 뭐 커져 있는 상황이죠. 어제 그 다음에 오늘 같은 경우는 코스닥 증시가 굉장히 많이 반등을 했어요. 지금 우리 안에, 어, 우리 국가 안에 그런 정치적 리스크가 해소가 되었다라고 보기에는 힘들지만, 어, 최근에 이제 급락이 나왔었을 때 개인 매도 물량들이 엄청나게 터졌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뭐 투매 혹은 이제 뭐 손절하면서 이제 포기 물량들 요런 것들이 많이 출회가 됐었는데, 아무래도 이제 뭐 비상계엄이라는 공포심에 개인 투자자들이 이제는 좀 못 버틴 케이스가 되겠죠. 그리고 그 이후로 외국인 수급들도 들어오고 기관의 방어 매수도 들어오고 하면서 이 거래일 동안은 어 시장이 좀 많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뭐 우리나라 안에 있는 뭐 계엄 이후에 정치적인 리스크들이 완벽하게 해소가 되었다라고 보기에는 어렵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 시장 안에서 보다 좀 더 강력하고 보다 이제 뭐 시장에 관심이 더 많고 그 다음에 재료가 더 확실한 그런 종목들, 그런 유의 어 이제 테마 종목들을 잘 골라서 매매를 해야 되지 않나 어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다행스럽게도 제가 지난 영상을 통해서 에이아이 소프트웨어 관련된 종목들을 어 열심히 또 설명을 드렸죠. 그리고 열심히 또 제시 드렸던 이스트소프트가 뭐 근 삼 거래일 동안 열심히 잘 올라줘서 대략 한 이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가까운 뭐 최대 상승률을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우리 티스탁을 이용하시는, 그 다음에 제 방송을 보시는 많은 개인 투자자분들께 좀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다. 어, 실제로 좀 수익으로 이어졌었으면 좋겠다라는 어, 그 마음을 좀 품으면서 오늘도 좀 좋은 이슈와 좋은 내용들을 같이 다뤄보고 우리가 또 어려운 상황 안에서도 좋은 수익을 낼 수 있도록 한번 좀 열심히 노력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무튼 지금 시끌시끌합니다. 어, 민주당에서는 윤석열 대통령의 탄핵안을 이번에 또 토요일이 돌아오면은, 어, 다시 한번 이 차, 어, 탄핵안에 이제 표결을 하겠다, 이렇게 이제 또 얘기를 했죠. 지난번에는 국힘에서 어, 이제 여덟 표가 필요한 상황인데 세 표가 더해졌다라고 하죠. 그리고 이제 뭐 국힘이랑 민주당이랑은 좀 의견이 좀 갈리면서 어, 시끌시끌하게 가고 있습니다. 뭐 그러는 사이에 뭐 윤석열 대통령과 뭐 더불어서 <clears throat> 군 함모 참모 본부 뭐 압수수색도 들어가고 가담했었던 뭐 군 부대에 뭐 여러 이제 특정 인물들을 좀 압박을 하고 그 다음에 지금 뭐 조사도 하고 그런 상황이 됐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뭐 비상계엄이 나오고 그 다음에 이제 그게 이제 다시 좀 철회가 되고 하면서 윤석열 대통령의 입지가 뭐 거의 뭐 사라진 그런 상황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다음 대선 후보 이제 뭐 탄핵으로 가는 것이냐, 아니면 이제 국힘에서 얘기를 했었던 것처럼 어 좀 안정적인 뭐 퇴진 후 그 절차라던가 요런 거대로 가는 것이냐, 아니면 임기를 좀 줄이면서 어 이제 뭐 이렇게 마감이 되느냐, 요 요런 거의 차이가 뭐 아닐까 싶은데, 결국에는 뭐 시장에서는 그렇다고 한다면은 음 다음 대선 주자가 어 누가 될 것이냐, 어 요거에 대한 이제 기대감이 좀 커졌죠. 그리고 가장 뭐 신이 난 거는 이제 이재명 관련된 종목들이 요즘 뭐 미친 듯이 올라갔습니다. 그리고 이제 뭐 한동훈 관련된 종목들도 막 올라갔고, 그리고 이제 뭐 국힘 안에서 어 혼자 자리를 지키고 있었던 어 안철수 관련된 종목, 뭐 써니전자라던가 안랩도 어제 막 상한가를 가고 급등을 했죠. 그리고 이제 그 뭐 한동훈 대표에게 또 이래저래 또 비판에 어 기자회견을 또 했었던 어, 홍준표 관련된 종목들, 한국선재라던가 이런 종목들도 최근에 또 급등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뭐 대선 주자로 거론이 되고 있는 인물들의 관련된 종목들이 계속해서 이제 뭐 순환매를 보이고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뭐 유승민 관련주 삼일기업공사라던가 대신정보통신도 요즘에 바닥에서 위쪽으로 틀을 바꾸고 좀 입지를 좀 보이고 있는 그런 상황이죠. 근데 이제 어제 오늘은 지수가 좀 올라가면서, 어제는 지수랑 인맥주랑 같이 급등을 했거든요. 근데 오늘은 지수가 어 이거 바닥인가? 어 그러면 이제 시장이 좀 안정화가 되면은 어 요런 테마성 종목들은 좀 빠질 수도 있는데, 요런 기대감이 조금 좀 소진이 됐는지 특히나 이재명 관련된 종목들, 뭐 아무튼 뭐 전반적인 인맥주들이 어 차익 매도 물량들이 좀 나왔습니다. 아직까지는 뭐 대규모의 거래량이 포함된 그런 급락 여파들이 나오진 않아서 아직은 끝은 아닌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이 들긴 하지만, 아무튼 뭐 변동성을 좀 보여주고 있죠. 근데 이제 우리가 과거에 음 대선 시즌들을 한번 쭉 돌이켜 봅시다. 그러니까 모든 대선 시즌이 있었었을 때는 인맥주들이 반응을 하고, 그 다음에 인맥주들이 막 열풍을 불러일으키고 뭐 백 퍼센트 이상의 상승 종목들, 뭐 혹은 뭐 오백 퍼센트 이상의 상승 종목들이 과거부터 엄청나게들 많이 나왔었죠. 그리고 항상 그 끝에는 인맥주들이 한번 흥행을 한 뒤에는 순환매 차원으로 그 다음에는 정책주들이 부각을 많이 받았습니다. 정책주들이 많은 부각을 받았었고, 요런 순환매들은 최근에 뭐 오늘 같은 경우도 이어지고 있다라고 저는 보여져요. 예를 들면은 오늘 이제 우리나라 이제 뭐 새로운 대선 인물들이 나온다라고 하면은 가장 뭐 공통적으로 얘기를 하는 거, 그 중에 지금 가장 우리나라의 큰 문제는 이제 저출산 문제가 되겠죠. 뭐 저출산 관련된 정책주라던가, 아니면 오늘은 뭐 청년 복지 혹은 일자리 창출 여기 관련된 종목들이 어 오늘 시장에서는 부각을 좀 많이 받았어요. 그래서 예제 종목들을 같이 놓고 본다라고 하면은 예를 들면 오늘 뭐 아가방 컴퍼니, 어, 아가방 컴퍼니, 어, 대표적인 저출산 관련된 종목이죠. 오늘 급등 사례가 나왔고, 제로투세븐이라던가 꿈비 이런 종목들도 요즘에 흐름들이 굉장히 좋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다른 정책주 안에서는 어, 뭐 이제 청년복지 혹은 이제 일자리 창출, 그래서 어, 창투사들도 이제 오늘 반응이 나왔죠. 대성창투, 어, 상한가, 그 다음에 뭐 사람인이라는 기업도 오늘 십칠 퍼센트 급등, 그 다음에 윌비스 급등 상한가, 그 다음에 에스코넥 어, 급등 상한가, 이렇게 해서 나왔습니다. 물론 뭐 동전주 그 다음에 뭐 변동성이 더 잘 나오는 종목들이 상한가를 가고, 뭔가 좀 더 직접적으로 더 가까운 그런 종목들은 어, 조금 좀 덜 올라가고 이런 경우들이 있긴 했지만, 아무튼 확실히 정책주로 순환매가 돌아온다라는 것들은 오늘 확실히 좀 보여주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을 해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 뭐 주말간에는 또 이제 새로운 또 탄핵안 얘기 나오고 막 그러면서 아직까지는 시끌시끌할 것 같거든요. 그리고 이 정책적인 부분들을 우리가 뭐 가까이서 보든 아니면 이제 멀리 이제 추가, 저, <clears throat> 멀리 긴 투자를 추구하면서 보든, 지금 시장에서 확실히 반응을 기대한다라고 하면은 우리가 지금 또 기회를 놓치지 않고 매수하고 또 수익으로 이어갈 수 있을 만한 그런 좋은 재료가 되겠죠. 그래서 여기에 포커싱을 맞춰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정책 수혜주들의 순환매는 이미 오늘 시작이 된 그런 상황이고, 자, 지금 뭐 이재명 관련된 뉴스들도 뭐 계속해서 나오고, 이제는 그 국힘 쪽에서 나온 얘기들을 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기 퇴진 혹은 임기 단축 개헌, 금명간 결론을 내겠다. 탄핵은 노. 이렇게 해서 어, 얘기들이 나오죠. 여기에 대한 뉴스 기사를 같이 보면은 여당인, 어, 국힘 윤석열 대통령의 비상계엄 폭탄이 터진 이후 갈피를 잡지 못하고, 어, 흔들리고 있다. 그래서 여기에서는 질서 있는 퇴진 혹은 탄핵 반대만 외칠 뿐 아직 뭐 이제 제시를 뭐 수습책을 아직은 뭐 얘기를 못했다라고 했죠. 그래서 국힘에서, 어, 전국 안정화 태스크포스를 가동해서 이번 주 중으로 결과를 내놓는다는 방침을 세웠다. 이렇게 이제 뉴스들이 나왔죠. 그래서 오늘 공감대를 형성한 것은 탄핵보다는 대통령 퇴진 시기를 좀 빨리 가지고 가야 한다는 것이다. 그래서 그리고 여기에서 이제 조기 하야는 퇴진 시점을 놓고 임기 단축 개헌은 야당이 응하겠냐는 문제로 의견을 갈리는 것으로 알려졌다. 근데 이제 여기에서는 <clears throat> 윤 대통령의 조기 하야, 그 다음에 임기 단축의 개헌, 요거를 이제 중점으로 논의를 하고 있다, 이렇게 얘기를 했죠. 그럼 이제 우리는 이 임기 단축 개헌 요거에 대해서 우리가 이제 또 이제 관심을 가질 만한 또 포커싱이, 어, 집중이 될 수 있을 만한 그런 키워드를 좀 골라냈죠. 물론 뭐 야당의 동의가 좀 필요한 그런 시점이긴 하지만 지금 이 정치 테마주의 분위기가 너무 강하게 올라왔기 때문에 만약에 이제 국힘 쪽에서 이런 그 개헌 관련된 이슈들을 뱉어준다라고 하면은 관련된 종목들은 뭐 상한가까지는 아니라 하더라도 뭐 테마성 종목으로 뭐 십오 퍼센트, 이십 퍼센트까지는 거뜬하게 올라갈 수 있을 만한 재료가 되겠죠. 지금 뭐 오늘 시장 안에서도 뭐 별다른 정책적인 이슈 멘트들은 없었지만 저출산, 그 다음에 이제 일자리 창출 관련된 종목들은 뭐 상한가도 가고 뭐 난리가 났습니다. 근데 여기서 직접적인 언급이 나온다라고 하면은 거기에 대한 여파는 더 세게 갈 수 있겠죠. 그래서 우리가 이 키워드에 맞춰서 개헌 관련주가 뭐가 있을까 이런 거를 본다라고 하면은 어, 프롬파스트, 유라테크, 대주산업, 영보화학 요 정도가 있습니다. 저는 요 두 개만 보면 된다라고 빨간색을 쳐놨는데 <clears throat> 사실 개헌 관련주가 어 이제 뭐 그 경제민주화 <clears throat> 요런 정책주와 같이 약간 좀 올드한 그런 타입의 정책주예요. 그리고 이 종목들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세종시 관련된 어떻게 보면 이제 뭐 정책 테마 안에서는 행정수도 이전 관련주로 엮여 있었던 종목이거든요. 근데 이제 지금 뭐 과거에 개헌 관련주 이런 거를 이제 좀 검색을 해보시면은 어 제가 써드렸던 요 종목들이 나올 겁니다. 그럼 이제 여기에서 이제 과거부터 개헌이 이뤄지면은 이전 정부로부터 뭐 이제 세종시로 이제 그 행정수도를 이전해야 했, 된다라는 그런 의견들, 뭐 그런 것들이 이제 같이 이루어질 가능성을 보이면서 세종시를 포함한 충청도에 위치한 기업이 개헌 관련주로 부각이 됐다. 이거는 이제 과거부터 이제 개헌 관련된 얘기들이 나왔었을 때는 세종시 관련된 종목들, 요렇게 테마들이 이제 쌓여 있었기 때문에 어 관련된 종목들이 이제 반응을 하면은 어 관련된 이슈들이 나오면 요 종목들이 이제 먼저 반응을 하게 되죠. 뭐 예를 들면 이제 남북 경협주 관련된 얘기들도 과거에 이제 이천십팔 년도에 있었었던 그런 이제 그 급등 사례들을 보여줬었던 어, 남북 경협주들이 지금 뭐 이제 남북 이슈가 뭐 좋아질 것 같아, 그 다음에 트럼프가 뭐 할 것 같아 그러면은 과거에 이제 급등했었던 종목들이 나는 남북 경협 테마에 그러면서 급등을 하는 그런 것들처럼 이렇게 이제 만들어지죠. 그래서 이 기업들의 뭐 홈페이지를 들어가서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세종시 근처에 있는 그런 이제 기업들이에요. 근데 이 프롬파스트라던가 아니면 유라테크라던가 요런 기업들이 지금 주가의 흐름을 보면은 이미 이제 증시의 반응을 좀 하고 있는 게 보여지죠. 프롬파스트도 오늘 급등까지는 아니지만 육 퍼센트 가까운 상승률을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이제 삼천칠백오십 원 요 부근에 이 매물대를 좀 잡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지금 한 번 두드리고 밀렸다가 또 두 번 두드리고 있어요. 만약에 이 삼천칠백오십 원을 이번에 이제 뭐 바로 돌파하지 않고 거래량을, 어, 다시 좀 죽여가면서 아래쪽으로 음봉을 눌러주는 요런 음봉들이 나온다라고 하면은 우리는 도전을 해볼 만 하겠죠. 지금 대장 역할은 프롬파스트가 하고 있는 것 같고, 약간 좀 공격적이라, 공격적인 개헌을 본다라고 하면 프롬파스트, 아니면 나는 따라갈 순 있지만 아직은 덜 올라간 바닥이랑 조금 더 가까운 종목을 원한다라고 하면은 저는 유라테크라는 종목도 충분히 좋아 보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약간 요런 종목을 선호를 하는데 바닥에서 돌파 이후 거래량 확 늘려놨죠.
그리고, 어, 윗꼬리들이 달리고 있어요. 돌파에 대한 의지들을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고, 돌파를 할 수 있을 만한 뚜껑이 열릴 수 있을 만한 위치를 계속 두드리고 있다. 이거는 위쪽으로 올라가려는, 그 다음에 위쪽의 매물들을 소화하려는 과정으로 보여지거든요. 근데 이 종목도 당일 변동성이 위아래로 잘 나오고 윗꼬리도 달리고 했으니까 이런 종목들을 매매하시는 분들은 단기 시세를 노리면서 급발진이 나왔었을 때는 차익 물량들을 좀 빠르게 챙겨갈 수 있는, 그러니까 집중이 가능하신 분들이 보시는 게, 어, 좋겠다. 이렇게 해서 저는 개헌 관련된 이슈에 대해서는 프롬파스트, 유라테크라는 종목을 눈여겨보실 것을, 어, 적극 권장을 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남북 경협주 얘기를 좀 해볼 겁니다. 근데 이거를 이제 뭐 한번 참고를 하셔서 들어보세요. 과거와 좀 비슷한 사례로 좀 가고 있는 것 같아요. 이제 지난 그 박근혜 탄핵 시즌 뭐 그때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트럼프가 처음으로 당선이 됐었을 때 이천십칠 년도 일월 이십일부터 임기가 이천, 그러니까 뭐 그 전에 이천십육 년에 당선이 됐겠죠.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도까지 어 일 기를 이제 그 임기를 보냈어요. 그때 그 이제 그 시즌에 박근혜 전 대통령이 뭐 탄핵을 당하는, 어 그런 이제 좀 히스토리가 있었죠. 그리고 이제 타, 처음으로 탄핵 소추안이 가결이 된 거는 이천십육 년도 십이월 구일입니다. 그리고 이제 대략 뭐 삼, 사 개월 정도 가량의 이제 헌법재판소에서 이제 뭐 이렇게 좀 판단을 좀 했었죠. 그리고 탄핵 결정이 되고 이제 대통령의 파면이 된 날짜가 이천십칠 년도 삼월 십일이에요. 그리고 그 이후에 새로운 대통령으로 이제 문재인 대통령, 민주당 쪽에서 문재인 대통령이 당선이 되고 이천십칠 년도 오월부터 이제 또 시작을 했죠. 그리고 이제 그 시즌에, 어, 이천십칠 년도 오월 이후에 이천십팔 년도는 남북 경협주가 엄청나게 올라가는 시즌이 됐었습니다. 이제 이런 교체 이후에, 어, 문재인 대통령이랑 그 이제 뭐 민주당 쪽의 대통령과 그 다음에 이제 김정은이, 어, 또 만나서 판문점에서 이렇게 또 악수도 하고, 그리고 이제 트럼프가 또 김정은을 또 만나고 그러면서 거의 뭐 절정에 치솟는 그런, 어, 그림들이 나왔었죠. 그리고 뭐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민주당과 뭐 국힘을 이제 비교를 해본다라고 하면은 북한과의 그 관계 개선은 항상 또 민주당이, 어, 좀 힘을 쓰는 그 과거부터 이제 그런 사례와 그런 이제 좀 색깔들이 좀 있죠. 그리고 이제 이번에는 또 트럼프가 이 기를 시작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남북 경협주들의 움직임이 요즘에 예사롭지 않게 가고 있습니다. 이번에도 지금 뭐 제가 뭐 결정을 할 건 아니지만 뭐 저의 정치적인 색깔도 아니고 현재까지 분위기로 보아왔었을 때는 이제 뭐 새로운 대통령이 당선이 된다라고 하면은 지금 당장은 민주당 쪽으로 힘이 쏠릴 가능성이 저는 좀 더 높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리고 이제 또 트럼프가 당선이 됐고, 그래서 이런 이슈들을 본다라고 하면은 지금 남북 경협주가 다시 부각이 재부각이 될 수 있을 만한 가능성들이 충분히 좀 높아지고 있어요. 그리고 최근에 나온 뉴스들을 보면은 미국, 어, 트럼프 김정은 직접 대화를 검토를 하고 있다. 십일월 달에 나왔던 뉴스죠. 그 다음에 북미 정상회담 조기 추진이 되나.
트럼프, 김정은과 직접 대화 검토에 남북 경협주들 반응. 그래서 이런 뉴스들도 최근에 어 뭐 해프닝과 뭐 이벤트들이 좀 있었었죠. 그리고 과거에 이제 이천십팔 년도 남북 경협주들이 뭐 그 당시에는 분위기는 거의 뭐 통일이 되는 거 아니야? 뭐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뭐 사이가 좋았었죠. 그랬을 때는 이제 뭐 대북 철도라던가 아니면은 개성공단 관련된 종목들, 뭐 개성공단이 재개될 수 있다, 뭐 이런 내용들. 그 다음에 뭐 그 당시에는 이제 트럼프가 김정은을 만나고 얘기를 했었던 게 북한의 이제 비핵화 이런 거였기 때문에 핵 폐기물 처리 관련된 뭐 그 지금의 어 원전주들 이런 것들도 이제 그 당시에 남북 경협주로 굉장히 강하기도 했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대북 송전 관련된 종목들, 그러니까 과거, 그러니까 요즘에는 에이아이 인프라 관련된 종목들, 뭐 땡땡 전기, 땡땡 산업 뭐 이런 종목들이 되겠죠. 뭐 대략 이런 종목들이 그 당시에 이제 뭐 인기를 끌고 어마어마한 상승률을 보여줬었던 남북 경협주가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그때 그 사례들을 대충 본다라고 하면은 대아티아이라는 종목도 한번 볼까요? 과거의 차트를 쭉 멀리 가서 보면은 이천십칠 년도에서 이제 이천십팔 년도, 아까 제가 말씀드렸었던 이천십칠 년도에는 어 이제 막 탄핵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그 문재인 대통령으로 새로 이제 정권 교체가 됐습니다. 그리고 이제 트럼프가 어 이제 미국에선 대통령이 됐었던 시기가 되고, 이제 대아티아이가 바닥에서부터 이천십팔 년도 들어서 일 년 안에 주가의 상승률이 대략 오백 퍼센트에서 육백 퍼센트 가까운 상승률을 보여줬었죠. 남북철도를 잇는 기대감들, 이런 것들이 이제 대아티아이에 전달이 되면서 육백 퍼센트의 상승률이 대략 한 육 개월 사이에 어, 반기 만에 나와줬습니다. 그리고 부산산업이라는 종목도 보시면은 과거의 차트 사례를 볼게요. 이천십팔 년도에 부산산업이라는 기업은 뭐 점상한가를 엄청나게 가면서 어, 급등 랠리가 나왔었죠. 마찬가지로 이 종목도 바닥에서 오백 퍼센트 이상의 상승률을 그 당시에 이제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남북 경협주들이 이때 이, 이런 이벤트와 또 기대감들을 가지고 있고, 지금 이제 우리나라는 그때와 또 비슷한 사례와 비슷한 구도로 가고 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제 뭐 단기적으로 뭐 이제 뭐 수익 관점에서 본다고 했었을 때, 만약에 이제 뭐 트럼프 당선인이 뭐 임기 시작 전에 아니면 뭐 임기 직후에 이제 뭐 바이든과의 좀 차별점이라던가 좀 액션을 좀 보여줘야 되잖아요. 그리고 이제 초반에는 뭐 여러 정책들과 계획들의 얘기들이 좀 많이 나오죠. 그래서 그런 시기에 북한과 그 다음에 김정은과의 접촉, 요런 것들을 이제 뭐 언급을 한다라던가 하면은 어 뭐 <clears throat> 이 관련된 종목들이 부각을 더 강하게 받을 수가 있겠죠. 지금 이제 뭐 미국은 중국 견제를 엄청나게 좀 심하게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고, 뭐 북한과의 관계를 개선을 해서 이제 뭔가 중국과의 밀접하게 이제 이어질 수 있을 만한 지리적인 환경들, 그 다음에 뭔가 좀 견제에 대한 부분들, 뭐 여러 좀 시나리오를 생각을 해봤었을 때 트럼프는 충분히 또 재차 어, 북한과의 접촉, 김정은과의 또 친밀적인 친밀한 관계 유지 이런 거를 시도할 가능성이 저는 충분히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일단은 지금 뭐 단기적으로는 뭐 민주당 쪽의 분위기들이 올라오다 보니까 요즘에 친환경 정책주라던가 아니면 남북 경협주들 이런 것들이 단발적으로 반응을 하기도 하죠. 그래서 이 정책주의 순환매 관점에서 단기적인 남북 경협주도 좋고, 제가 말씀드렸던 어, 시나리오를 좀 한번 썼죠. 그러니까 여기 흐름에 맞춰서 어, 이제 트럼프 당선 이후에 이어질 수 있을 만한 기대치들 이런 것들로 보면서 남북 경협주가 한번 그때 같은 분위기가 만들어지면 백 퍼센트 이상의 상승률은 충분히 나올 수 있을 만한 재료가 되니까 그때를 대비하면서 지금부터 좀 준비를 해놓으셔도 저는 뭐 큰 이벤트가 한번 터지지 않을까 이렇게 또 기대를 해봅니다. 남북 경협주 안에서는 뭐 많은 기업들이 있어요. 근데 저는 이제 하이라이트 했었던 일신석재, 그 다음에 대아티아이가 현재 기술 위치는 충분히 좀 좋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다른 종목들보다 더 빛이 나고 부각이 될 수 있을 만한 변동성을 가지고 있는 그런 종목입니다. 그래서 대아티아이는 아까 말씀드렸던 남북 철도 관련된 종목이고, 일신석재는 약간 좀 테마가 섞인 게 웃기긴 한데 과거에 또 금강산 관광 뭐 그쪽으로 연결고리를 지우고 있었었던 종목이라서 대표적인 남북 경협주로 꼽히는 종목입니다. 자, 그리고 인디에프 뭐 이런 것들은 어, 제이에스티나 이런 것들은 과거에 <clears throat> 개성공단 관련된 종목이죠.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제 남북 경협주들의 분위기도 한번 체크를 해보시고, 최근에 일신석재라던가 대아티아이 이런 종목들도 바닥에서 반응이 좋죠. 그리고 일신석재 같은 경우도 기존에 있었던 메인 매물, 그 다음에 전고점 돌파, 그 다음에 이 차적인 매물을 지금 소화한 상황이기 때문에 완전 바닥에 있는 뭐 완전 바닥권의 종목은 아니지만 바닥 돌파 이후에 매물대를 소화해서 오히려 상승 여력을 더 키워갈 수 있을 만한 그런 위치의 종목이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대아티아이는 뭐 아직까지는 전반적인 추이는 바닥에 있습니다. 그래서 일봉 차트에서 이런 반응들을 보여주기 때문에 낮은 가격에서 좀 멀리 보고 매수하고 준비하기에는 어, 매력적인 종목이다, 이렇게 이제 생각이 듭니다. 자, 아무튼 오늘 뭐 여러 얘기를 했습니다. 어려운 시장 안에서 어, 충분히 여러분들이 좋은 수익으로 이어질 수 있을 만한 그런 좀 재료성 종목들을 언급을 드렸고, 실제로 여러분들 수익으로 좀 이어져서 다 같이 좀 편하게 가는 그런 장세가 되기를 좀 기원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준비한 내용은 어, 여기까지고요. 어, 오늘 내용이 마음에 들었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좋은 내용들 많이 또 안내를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응원 댓글 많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성공 투자하시고요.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